그리고 이 책 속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돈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조차 모른다는 것입니다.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부족한 게 아니라 돈과 자신의 관계가 꼬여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우스는 이걸 머니 마인드셋이라고 부릅니다. 즉, 돈을 다루는 기술이 아니라 돈을 바라보는 태도이자 철학, 이걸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건데, 이 책에서는 하우즈의 과거 고백도 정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나는 십 대 시절에 물건을 훔친 적이 있다. 그 일로 아버지는 고객을 잃었고 나는 아버지의 신뢰를 잃었다. 즉, 하우즈의 입장에서 이 돈은 우리가 필요로 할 때 쓰는 소비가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부끄러움과 불안의 상징이었던 거죠. 이 일화를 통해서 하우스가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결국 우리의 돈 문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돈에 얽힌 감정과 스토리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우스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려면 돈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써야 한다. 즉, 우리가 이때까지 생각한 돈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그 안에 숨어있던 불안과 죄책감 또는 욕망의 패턴을 수정하라는 겁니다.